네트워크 topology도 어, architec, 그 아이티 인프라 아키텍처로 똑같아요. 아이티 인프라 아키텍처는 아이티 인프라를 어떻게 구성할지, 집약형으로 구성할지, 네트워크를 분할형으로 two tier로 구성할지, 쓰리 tier로 구성할지, 버스형으로 구성할지 이렇게 구성이 나누는 것처럼 네트워크 구성도 어, 네트워크 구성도 어떻게 할지를 나타내는 게 네트워크 topology입니다. 이게 정, 이것도 이천이십삼 년도 출제기준 변경사항에 추가가 됐기 때문에 저도 이번 이 문제를 냈고요. 개념을 보면 어, 컴퓨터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노드들 또는 링크들을 어떤 형태로 배치를 하는지에 대한 방식, 구성 방식을 topology라고 합니다. 네트워크 topology. 네트워크를 어떻게 구성할지에 대한 어, 방식. topology는 물리적 네트워크하고 논리적 네트워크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 물리적 네트워크는 실제 어떤 랜선 같은 걸 꽂혀 있는지, 실제 케이블이 어떻게 꽂혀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고, 논리적으로는 상위 수준에서 브이랜 같이 상위 수준에서 연결하는 건데, 이거는 그냥 개념적으로만 알고 계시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그러면 실제 네트워크 topology, 네트워크들끼리는 어떻게 망이 구성되어 있어? 성형! 중간에 서버를 두고서 각 붙여 있는 거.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말씀드렸지만 장점도 있고 장점도 있어요. 대기업에서 사용해도 될 수 있는 게 있고 또 소규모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쉽겠죠. 이거는 만약에 어, 서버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여러 개의 노드들을 붙이고 뗄 수, 뗄 수, 떼기 쉽겠죠. 하지만 얘가 되져버리면 끝이 나겠죠. End, end over. 아예. 이런 장점들이, 단단점이 있으니까 성형, 버스형, 하나의 버스를 두고서 여러 개의 어, 클라이언트가 붙는다. 그런데 버스가 붙어있기 때문에 여기 너무 많은 버스 클라이언트가 붙으면 트래픽이 너무 과다해서 얘가 폭발할 수 있다는 문제점도 발생하고 성능이 저, 저하한다. 링형, 링형 같은 경우에는 어, 추가하고 삭제가 어렵죠. 중간에 어디다 놓기가 어렵기 때문에 링형이 어렵다. 망형, 그리고 트리형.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제가 마지막에는 어떤 자기만의 주장을 넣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지금 여기에 우리가 성형, 버스형, 중앙형, 버스형 이런 다양한 유형이 있지만 저는 그냥 그렇게 쓸 것 같아요. 이 중에서 트리형, 어, 트리형 topology가 많은 클라이언트를 안정성 있게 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활용한다라고 그렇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보면 중앙에 중계기가 있는 중계기 또는 스위치가 있고 그 중계기 또는 스위치를 통해 모든 기기를 연결할 수 있는 스타, 스타형 topology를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한다고 되겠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 그렇지, 얘가 많이 알고 있네. 하지만 이게 스타형인지 트리형인지 망형인지 링형인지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는.